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.
오늘 이 시간 처음부터 아버지 말씀으로 우리 심령 가운데 새롭게 나아갑니다.
자랑스러운 백성들아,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. 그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. 주의 사랑에 감격하여 모두 하나님.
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. 주님의 문이 활짝 열려진 은혜가 임하여 주소서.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.
다가오는 그날을 노래하네.
성현 공동체 안에 소속되어 있고 앞으로 사회에 나아가서 직장에 소속되어 있는 이 욕구를 우리가 어떻게 해소할 건지 그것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자아실현하고 살아갈지에 대한.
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 다가오는 그날을 노래하네. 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. 자랑스러운 백성들아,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. 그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. 주의 사랑에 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.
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산지는 발견했는데 내 안에 사랑이 없습니다. 그 삶은 성공한 삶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산지가 아니라 그 산지 이전에 사랑을 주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원하십니다. 우리가 사랑하면 하나님이 그 산지를 내 눈앞에 보여주시고 내 눈앞에 만나게 하십니다.
비로소 내 맘 평안해 주를 바라보며
찬양도 너무 은혜로웠고 목사님이 막 소리 지르는데 너무 막 확확 막 찌르는 느낌? 그래서 뭔가 피가 나오는 것 같고 <laughs> 그런 느낌을 받았고, 아유, 왜 진작 안 왔을까 자꾸 울었어요. 첫 그 집회 때는. 그래서.
왔는데 팀원들이 너무 좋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좀 더 용기 내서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갈렙처럼 그렇게 도전하고 또 그런 도전을 통해서 또 용기를 가져야 되고 또 그런 용기를 통해서 또 비전을 가져야 된다는 게 제 가슴 속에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돌릴 때 비로소 내 맘 평안해 비로소 내 맘 평안해
인사 한번 인사! 영상 영상!
그 맘을 구합니다. 나의 모든 것 다.